네, 안녕하세요. 여담훈입니다.
저는 찬영입니다.
네, 제가 저번 시간에 영화 이웃사랑에서 동석이 형의 손등 눌러 꺾기를 배워봤는데요.
네!
오늘은 외국 영화 겟썸을 준비했습니다.
겟썸!
찬이 형, 겟썸 보셨나요?
What you say?
겟썸 보셨냐고요?
봤죠? If you know the best,
You gotta take out the best. 영상을 보고 오셨는데요.
네.
찬이 형, 기술 설명해 주실까요?
이 영상에서 hapkido 대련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방족술이 쓰였습니다. 방족술이란 상대방 발을 막거나 흘려내서 잡는 기술을 뜻합니다. 일단 이 호신술을 배워보기 전에 제가 자주 쓰는 방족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찍어차기가 들어옵니다. 상대방 찍어차기 들어올 때 제가 일직선으로 들어가게 되면 상대방 찍어차기에 맞아서 몸이 튕겨나가게 됩니다. 이때 일직선으로 들어가지 말고 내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피해줍니다. 피해주고 찍어차기 들어오면 왼손을 밑에서 위로 잡고 오른손은 위에서 밑으로 감싸주는 식으로 잡습니다. 이때 끝에 잡는 것보다는 허벅지 쪽을 잡는 게 좋습니다. 잡아주고 왼발이 등 뒤로 돌아주고 오른발은 뻗어줍니다. 이 오른발을 뻗어줌으로써 상대방 지탱하는 발이 걸리도록 하고 내 몸을 왼쪽으로 틀어줌으로써 이 다리에 걸리면 방족술 성공합니다. 자, 상대방 찍어차기가 들어옵니다. 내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피해주고 이번에는 밑에서 위로 잡는 방식이 아닌 위에서 밑으로 잡는 방식입니다. 영화처럼 바로 잡게 되면 내 갈비뼈가 다칠 위험이 크기 때문에 팔꿈치로 발을 막고 잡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자, 팔꿈치로 막고 잡아준 다음에 내 왼발로 상대방 지탱하는 다리를 로우킥으로 차서 넘어뜨립니다. 넘어뜨리고 내 뒷발 오른발로 상대방 얼굴을 제압시켜주면 끝입니다. 나 잘 쳤다.
<laughs>